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다른 게 아니고 어, 그 볼링 치실 때 중약지 보호 테이프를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, 저도 사용하고 있거든요. 중약지 보호 테이프는 어, 꼭 쓰시는 게 좋고, 네, 그거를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게 이제 손도 보호해주고, 손가락 특히 약지 같은데 관절이 아픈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것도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쓰시는 게 좋은데, 이제 그걸 쓰다 보면은 여름 같은데 땀이 나서 이제 잘 떨어져요. 중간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걸 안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어 먼저 손을, 손을 씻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걸 안 떨어지게 하는 어, 액체가 있습니다. 요런 프리테이프라는 게 있는데, 이걸 보여드리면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어, 매니큐어 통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고요. 그냥 쿠팡에서 프리테이프라고 검색하셔도 되고, 뭐 이런 게 있는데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, 손에 바르기 아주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데, 가격 보시면 가격이 어, 생각보다 비쌉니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고 있냐면 어, 뮬러의 제품, 뮬러의 제품을 사다가, 예, 요거 사다가, 요게 사실 그 프리테이프의 액체와 뭐 다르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액체 통에 담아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그 오늘은 어, 좀, 네, 좀 간단한, 상대적으로 지난번에 했던 것과 다르게 간단한 아이템으로 가져왔는데요. 어, 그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손의 그 중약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중약지에 이제 테이프를 붙이는데, 테이프 붙일 때 어, 자꾸 땀이 나거나 여름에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프리테이프라고 이제 인터넷에 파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보면 아, 앞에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가격이 뭐 만 오천 원씩 하는데, 요, 요게 사실은 그 뮬러 엠텍이라는 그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고, 이거 하나 사면 굉장히 오래 쓰는데, 문제는 요걸 샀을 때 얘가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쫙 뿌리면은 엄청나게 많이 분사가 되고 손 여기저기 묻고 좀 곤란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르는 타입이 좋거든요. 요 바르는 타입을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냐면은, 요 엠텍 산 거를 이렇게 따서 여기 보시면 그냥 액체거든요. 이렇게 액체라서 요거 따서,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그냥 매니큐, 매니큐어 통이에요. 매니큐어 통 가지고 여기에다 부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손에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발라주고 한 뭐 일, 이 분 있다가 바로 이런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주시면, 어, 되는 거고, 이게 인터넷에서 파는 만 오천 원짜리 어, 로 치면은 요 테이프로 만들었을 때 뭐 한 열 병은 담을 수 있거든요. 용량이 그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 사서 이렇게 공병에다가 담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 인터넷에서 이렇게 담긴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요렇게 조합으로 만들어서 쓰시면 거의 뭐 제가 보면 거의 평생 쓰실 수 있고, 뭐 같이 치는 친구분들 있으면, 어, 여러 개 만들어서 나눠 주셔도 되고, 예, 굉장히 유용하니까 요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뚜껑 따서, 예, 손에다 발라줍니다. 여기 제가 자주 가는 볼링장이고요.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으면은, 예, 손가락 두 개 정도 바를 수 있고, 좀 모자라면 한 번 더 해서 한 총 세 번 정도 바르면은 충분히 중약지는 커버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바르면 금방 마르거든요. 잠깐 기다렸다가 뭐 거의 뭐 한 몇 초만 기다리면 마-, 바르는 동안에도 다 마르기도 하고, 저렇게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뮬러를 이렇게 감아줍니다. 근데 실제로 저는 이제 뮬러를 쓰진 않고, 예, 국내 국산 제품을 사용하거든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붙고, 약지도 예, 두 번 말아서 감아줍니다. 이게, 어, 한 번 마는 분들도 있는데 한 번 말면 접착력이 굉장히 약해져요. 그래서 두 번 정도 말아 주셔야 되고, 지금 저거는 이제 약지 부분에 관절 보호하려고 제가 밑에다가 한 두 번 정도 더 감거든요. 저렇게 감아주시면 약지 아프신 분들 도움 됩니다.